오늘은 아홉 번째 재앙에 대해서 같이 나누겠는데요. 오늘 아홉 번째 재앙은 흑암의 재앙이에요. 암흑이 찾아왔습니다. 태양의 빛을 잃어버리고 암흑이 찾아오는데 무려 3일간 흑암이 찾아와서 앞을 볼 수가 없고 일어설 자도 없더라는 거예요. 여러분, 애굽에서 최고의 신은 태양신입니다. 태양신 라를 섬기고 있었는데 그 신은 어떤 신보다 위에 있는 신이에요. 근데 이 태양신 라의 아들이라고 믿었던 것이 누구냐면 바로예요. 바로. 이 태양은 빛을 줘요. 그런데 이 빛이 오늘 어둠이 찾아와서 잃어버린 겁니다. 그러니까 태양신의 능력, 권능이 사라질 뿐만 아니라 이 본인이 태양의 신의 아들인데 자신의 권세도 사라져버린 겁니다. 빛을 잃어버린 거니까. 바로는 태양신의 아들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아들인 줄로 믿습니다. 자, 이 흑암의 재앙의 특징이 있어요. 여러분, 369 지난번에 기억하라고 말씀을 드렸죠. 세 번째 재앙, 여섯 번째 재앙, 아홉 번째 재앙의 특징이 있다고요. 예고가 없다. 예측할 수가 없어요. 이게 인생이에요. 여러분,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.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 안에 서야 된다는 거죠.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우리 앞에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고, 가장 큰 예측 불가능한 재앙이 무엇이냐? 죽음입니다. 죽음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성경에 쓰여 있어요. 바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가 없으면 우리가 죽음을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. 우리는 늘 죽음 앞에 놓여 있어요. 그럴 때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가 죽음을 직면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. 저와 여러분은 다 죽음을 준비하신 줄로 믿습니다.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이 흑암의 재앙으로 인하여서 바로가 모세를 다시 부릅니다. 그래서 24절에 모세와 타협점을 찾습니다. 오늘 이 바로는 빈손으로 가서 예배하라고 이야기합니다. 첫 번째 의미는요, 피 없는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. 구약의 제사는 어떻게 드립니까? 양이나 소나 비둘기를 잡아서 피를 가져다가 거기다 뿌리고 그것을 각을 떠서 제단에다 태워서 그 향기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립니다. 이 죄사함이 있으려면 피 흘림이 있어야 돼요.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번의 제사로 끝을 내셨어요. 이제는 양과 소를 잡을 필요가 없습니다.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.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심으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가 될 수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, 피 없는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? 예수 그리스도와 전혀 상관없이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에요. 그냥 이 땅에서 잘 되고 잘 먹고 잘 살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나와서 마음이 편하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분, 그게 온전한 예배가 아닌 거예요. 십자가의 구속에 은혜가 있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또 하나의 의미가 있어요. 이건 마지막인데 빈손 예배입니다. 빈손 예배.
하나님은 늘 은혜를 기억하면서 빈손으로 나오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물을 드리라 하십니다. 하나님은요, 우리가 드리는 예물이 탐이 난 게 아닙니다. 우리가 그것을 드림으로 우리가 고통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. 우리의 믿음을 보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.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인생을 채우시는 거예요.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하나님을 더 우선순위를 여기시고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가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여서 주님 모시고 가는 인생이요, 하나님 앞에 내 마음과 정성을 드리며 나아가는 인생이 되셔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